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 전해드리는 행복주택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성시 금화마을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주택정보 소개. 이번에 모집하는 곳은 안성 금화마을 국민임대주택입니다. 이번 모집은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로 실제 입주가 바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향후 공실 발생 시 우선적으로 연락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전용 면적은 41제곱평방. 평수로 환산하면 약 12평, 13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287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번에는 이 중 153세대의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난방은 개별 도시가스 보일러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임대조건 안내. 관심 많으신 임대보증금과 월 임대료 안내드립니다. 보증금은 1,140만 원, 월세는 월 94,000원입니다. 합리적인 조건이죠. 국민임대 특성상 월세 부담이 낮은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신청 자격 및 순위 정리. 이번 모집의 입주 자격도 알려드릴게요. 이번 공고는 입주 자격이 일부 완화되었습니다. 1순위는 안성시 거주자입니다. 2순위는 오산, 용인, 평택, 음성, 진천, 천안시 거주자까지 포함됩니다. 소득 및 자산 기준 등은 LH 공고문에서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접수 일정 안내. 신청 접수 기간은 2025년 9월 15일부터 9월 17일까지입니다. 기간이 짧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모집 공고 확인 방법 안내. 더 자세한 공고문 보고 싶으신 분들은 LH 청약플러스에 들어가셔서 안성금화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 2025년 8월 29일자 공고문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신청 기간은 9월 15일부터 9월 17일까지이므로 해당되시는 분들은 서두르셔야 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안성 금화마을 국민임대 예비입주자 모집 소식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국민임대 및 공공주택 소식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